네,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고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이는 영일 때 이 값을 구해라. 딱 이제 보시면 아, 이 모양이 나왔구나 라고 하면 이 식을 양변 x로 나누어야 되겠네. 그러면 이 식은 양변 y로 나누면 되겠죠. 일단 나누고 나서 한번 봅시다. 이 식의 양변을 x로 나누게 되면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x분의 삼는 영이 되겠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x분의 삼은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값을 나와요. 근데 여기는 x 더하기 x분의 삼이 된다. 문제는 없습니다. 일단 이 식 양변을 y로 나눠 봅시다. 그래서 y 마이너스 사 플러스 y분의 이는 영이 될 거고, 그러면 y 플러스 y분의 이는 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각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어쨌든 제곱이 돼 있을 거니까 이 식 구하고 이 식 구하면 되겠죠. 그럼 이 식을 구하려면 x 플러스 x분의 삼을 제곱한 이 식은 x 마이너스 x분의 삼을 제곱한 식하고 같지는 않죠. 이게 지금은 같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걸 제곱을 해보면 여기 앞에 제곱한 거, 뒤에 제곱한 거, 앞에 제곱한 거, 뒤에 제곱한 거는 두 개가 같죠. 그럼 차이만 나는 걸 써보면 차이가 나는 건 이 두 개를 곱해서 두 배, 이거 곱하면 삼이니까 두 배 하면 육이 될 거고요. 이거는 두 개를 곱해서 두 배 하게 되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육이 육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플러스 십이를 해주면 이제 이 두 식은 같아지는 거죠. 이렇게 된다, 그지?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의 제곱, 즉 이십오 플러스 십이가 돼서 삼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같은 방법으로 y 마이너스 y분의 이의 전체의 제곱은 여기에서 나온 조건식 y 플러스 y분의 이를 제곱한 것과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y분의 이 제곱, y제곱 y분의 이의 제곱은 같은데 차이가 나는 거는 두 개 곱해서 두 배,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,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건 두 개 곱해서 두 배 하면 사가 되는데 같게 해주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팔을 해줘야 되겠죠. 음, 이제는 같아졌어요. 그래서 y 플러스 y분의 이는 사니까 제곱하면 십육 빼기 팔이 돼서 이 값은 팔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두 개 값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사십오가 되겠습니다.